안녕하세요, 윤또산입니다. 오늘은 설악산 공룡능선에 왔어요. 삼십사 분 소공원, 아, 소공원 주차장 도착. 이쪽으로 가는 거고, 여기 설악 휴게소는 벌써 문 열렸고, 저기 화장실. 안녕하세요. 오늘은 공, 설악산 공룡능선 가려고 왔고요. 소공원 주차장에 내려주셔가지고 안내산악회에서 지금 바로 출발해 보려고 합니다. 지금 비선대에서 마등령 공룡능선 지나서 천불동 계곡으로 내려올 계획입니다. 일단 이제 화장실 갔다가 스트레칭 했고 출발해 보도록 할게요. 두 시 오십 분 출발. 신흥사 입장료 무료. 입장료가 오월 사일부터 무료. 드디어 왔습니다. 어? <laughs> 이거 안, 아우 너무 싫어. 여기 이정표가 나왔고 저희는 비선대 쪽으로 우측으로 갑니다. 외설악 화장실이 한 개 더 나옵니다. 또 직진. 아, 오케이 오케이. 일로 가면 일로 가면 울산바위고 비선대는 여기. 여기. 십오 분 걸렸고, 어. 무장애 탐방로로 고고. 비선대 일 점 구, 와선대 화장실. 어, 이제 실크로드 끝인가? 아직 어, 괜찮아 보이는데? 갑자기 이런 데크가?
지금 오십 분 걸려서 비선대에 왔는데 여긴가 봐. 지금 와, 일단 여기까지 오십삼 분 소요. 통과. 아, 공룡능선 코스 현위치 여기다. 우리가 여기 신흥사 소공원에서 시작을 해가지고 신흥사에서 쭉 비선대까지 지금 왔고, 여기서 이제 마등령까지 힘든 uphill을 올라가지고 여기 나한봉부터 공룡능선을 타고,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희운각 대피소는 뭐 가도 되고 안 가도 되고, 여기서 양복 대피소 쭉 다시 비선대로 내려와가지고 여기서 소공원으로 원점 회귀하는 코스입니다. 가볼게요. 고! 고립 위험지역. 공룡능선은 매우 위험합니다. <laughs> 마등령 삼 점 오 킬로미터. 와우. 지금 오십 분 걸려가지고 그 소공원에서 여기 비선대까지 왔고, 그 비선대에서는 삼 점 오 킬로미터 정도? 이제 마등령까지 삼거리? 거기까지 갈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부터는 엄청나게 힘든 uphill을 올라가게 될 것 같습니다. 가볼게요. 더. 자, 여기까지 칠십칠 분. 아니, 사백 왔어. 비선대에서 사백 원. 아, 이제 마등령까지 삼 점 일. 여기는 금강굴 산행 시간이 따로 있어요. 다시 한번 끄고, 한번 끄고, 시간 반, 구 분 반. 아, 전망대 같아요. 야, 해 뜨나 보다. 이렇게. 이건 길이 아니고 이쪽으로 샥. 깜깜한데 벌써 멋있어요. 미쳤네. 그리고 여기 어우, 이게 길이야 하는 데가 나오면 그건 길이 아닙니다. 이렇게 숨어 있어요. 멀쩡한 길이. 아휴, 진짜 그림 같아. 지금 한 시간, 시간 사십 분 왔는데 와, 그림입니다. 미쳤어요. 진짜 예뻐요. 사진으로 첨부할게요. 보면 진짜 예쁘다. 이래서 설악산, 설악산 하나 봅니다. 정말 공룡능선이 우리나라 그 제일경이라던데 역시.
혹시 올라갈 수 있어서 괜찮아요.
아, 이제야?
네. 내가, 내가 좀 저기까지 올라가 보니까 쭉 올라가더라고.
아, 계속 나와요? 와, 대박.
이름 뭐?
이렇게 산에 올라오는 건 속는 것 같아. 잘 찍었다 언니.
이제 약간 무자비한 도론덕 uphill 올라오니까 쉴만한 넓은 구간 있고 조망이 좀 트여가지고 view 좀 보고 쉬고 물 마시고 다시 올라가고 있는데 이제 조금 아까보다 괜찮은 길인 것 같아요. 여기 올라가면서 계속 느끼는 건 가방이 무거우면 안 되겠다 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무거우면 뒤로 넘어갈 것 같아요. 경사도가 너무 있어가지고 가방을 가볍게 가지고 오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시간 사십일 분인데 아, 해가 올라옵니다. 이걸 뚫린 데서 볼 수 있으면 정말 좋을 텐데. 어, 이제 두 시간 됐고 지금 네 시 오십 분 이제 해는 떴어요. 밝아져서 랜턴 끄고 올라가고. 아, 와, 오늘 대청봉 감사한데 진짜 대박 일출 받겠는데? 진짜 대박 멋있어. 아, 오늘 운해도 쫙 깔리고. 와, 야, 미쳤네. 대박이다. 와, 와, 진짜 이쁘다. 와. 지금은 이제 비선대 지나서 마등령 삼거리로 가고 있습니다. 그럼 또 가볼게요. 안녕. 드디어 숨을 고를 수 있는 구간이 나왔다. 아이고. 지금 다섯 시 십육 분 해가 뜹니다. 오늘도 짠!
앞으로 빠져야 돼요. 이제 비선대에서 이 점 오, 오! 와. 일 킬로미터 나왔어요. 마등령 삼거리까지. 여기까지 오는 건 그부터는 왔다 갔다 해요. 그래가지고 숨 돌릴 틈이 있어서 좀 덜 힘들고 막 그때처럼 막 땀이 수도꼭지처럼 나는 건 아니고, 근데 힘들긴 한데 노라네. 어. 야, 진짜 빨라. 야, view가 진짜 미쳤네. 진짜 view 대박. 와, 트 계단 오, 시원해. 야, 계곡 파랑. 이제 오백 미터 라스트. 운해가 지금 여섯 시 사십오 분인데 아직도 있어. 와, 멋있다.
괜찮아, 이제 내리막.
마등령 직전에 계단에 뻥 뚫려가지고 view가 진짜, 와, 진짜 좋아요. 대박. 이러니까 시간이 많이 걸리네. 예뻐서. 운해가 아직도 있네. 네 시간 육 분. 마등령. 아, 물 색깔 진짜 예뻐요.